십삼 번 에이비는 삼, 비씨는 루트 십삼, 에이디 곱하기 씨디는 구. 자, 에이디를 small a, 씨디를 b라고 하면 a 곱하기 b가 구라는 거고, 그 다음에 각 비에이씨는 삼분의 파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에스 원, 에이씨디 넓이를 에스 투라 하고, 삼각형 에이씨디, 자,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자. 에스 투는 육분의 오 에스 원일 때 사인 각 에이디씨분의 R의 값을 구하시오. 각 에이디씨, 자, 각 에이디씨를 우리 세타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세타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지, 그치? 지금 이 문제에 이제 넓이 관계도 나와 있고, 그 다음 삼각형 에이씨디를 봤더니 에이비 그 다음에 세타 있는 거 이거 가지고 에스 투를 일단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에스 투를 생각을 해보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잖아. 근데 에이비가 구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얘는 이분의 구 사인 세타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우리가 구하라, 구해야 될 게 사인 세타분의 R이니까 여기에서 사인 세타를 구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근데 이걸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에스 투랑 육분의 오 에스 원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걸 이용할 거라는 거야. 자, 이 에스 투, 지금 방금 찾은 이 에스 투는 이 육분의 오 에스 원이랑 같다 그랬어. 그럼 에스 원을 구하면 에스 투가 얼마인지 알고, 그럼 에스 투가 얼마인지 아니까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 그치? 음, 그럼 그러면 이제 에스 원을 구해 볼 거야. 자, 에스 원 삼각형 에이비씨로 가서 보니까 넓이 구하고 싶은데 삼분의 파이 알고 삼을 알아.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가 필요하지, 그치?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 구할 건데 여기서는 비씨의 길이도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거야. 자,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보자. 자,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두고 구해주면 그럼 루트 십삼의 제곱 해야 되겠지, 그치? 루트 십삼의 제곱 십삼은 삼의 제곱 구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파이지, 그치? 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약분하고 나면 이 식은, 자, 정리하자. 이항해서 x제곱 이렇게 쭉 정리해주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십삼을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인데 양의 값을 가져야 되지, 길이니까. 그래서 x는 사. 그러니까 이 x 값이 에이씨의 길이잖아, 그치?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 이 x가 사라는 걸 알았어. 자, 얘가 사라는 거 알았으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 즉 에스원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삼분의 파이야. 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을 딱 대입을 해주면 이, 이, 사 약분하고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에스원이 삼 루트 삼이라는 거 구했어. 그럼 위로 다시 올라가면 육분의 오 에스원, 육분의 오 곱하기 에스원 삼 루트 삼이지, 그치? 그래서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자, 이게 에스투랑 같잖아, 그치? 에스투, 지금 이 값, 지금 이 값이 이분의 오 루트 삼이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에서 사인 세타 구할 수 있지. 양변 이 곱해서 없애고, 그럼 사인 세타는 구분의 오 루트 삼이야. 자, 사인 세타 구했어. 이제 R만 구하면 되는데, R을 구하기 위해서는 삼각형 에이씨디 여기에서 사인 법칙 써주면 되겠지. 지금 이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세타 알고 사인 세타 알잖아, 그치? 방금 구했으니까. 그리고 대변 길이 사라는 거 알잖아. 그러면 사인 법칙 사용해주면 사인 세타분의 에이씨의 길이 사는 이알과 같은 거지. 양변 이로 나눠주면은 R이 사인 세타분의 이야. 근데 사인 세타 방금 자 일 번에서 구했지, 그치? 구분의 오 루트 삼 분의 이. 그러면 얘는 오 루트 삼분의 십팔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 사인 세타분의 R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인 세타분의 R, 사인 세타 위에 구해둔 거 일 번에서 구해둔 거 구분의 오 루트 삼, 그리고 방금 구했던 R 오 루트 삼분의 십팔이야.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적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십오 곱하기 삼분의 십팔 곱하기 구가 될 거고, 자, 약분해주면 육, 약분하고 나면 이십오분의 오십사.